한번 이겼잖아.
제가 쉬는 시간에 이혜용 감독 격려하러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정말 다 끝난 것 같은 목소리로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laughs>
응원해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뭐 사실 그게 농담 반 진담 반입니다만 뭐 그런 경우를 저도 20년 동안 현업에서 많이 경험을 했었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방심하지 마라. 최초의 1인이 모든 걸 끝낼 수 있다. 포기하지 마라. 최후의 뽀누나가
항상 <laughs> 엄청 어렵고 위태로운 상황일수록 이럴 때 슈퍼스타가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서 만약 강력한 최고의 프로토스 두 명을 뽀누나 선수가 잡아낼 수 있다면
야, 당분간 아마 뽀누나는 스타 안 하지 않을까. <laughs> 이 기분을.
정말 정말 이 그 슈퍼스타가 될 수 있는 기회예요.
예.
왜냐면 사실 뭔가 저그 선수들을 언급할 때 좀 많이 제외됐던 이미지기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기회에 이런 무대에서 이 두 선수를 잡아낸다면 이거는 오히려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보는 게 선수 입장에서는 절호의 기회예요.
그렇죠. 네. 네.
정말.
정말 뭐 여러 번 중언부언 말씀드립니다만 본인이 했던 그 위기이자 기회를 맞이하게 됐는데 자, 이걸 살려낸다면은 그게 자기의 것이 될 것이고 아니라면 뭐 여기서 저그 팀의 모든 일정은 마무리가 되게 되겠죠.
네.
자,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승전은 2주 후 추석 연휴가 있고 또 한 주 휴식 시간을 갖고 2주 후인 10월 15일 목요일 오후 7시에 테란팀 큰 뭐 사업상의 무슨 뭔가 문제가 있지 않으면은 <laughs> 서지수, 달인, 보라, 추르미의 이 4명의 정예 멤버들 기다리고 있는 테란과 지금 이제 토스가 올라간다면 보혜, 애공, 알밤맨, 아나, 저그가 올라간다면 카덴지, 세나, 꿀비, 뽀누나. 자, 근데 저그가 현재 인원수로도 불리한 상태가 됐습니다. 뽀누나 혼자 남았고 토스는 보혜와 애공이 남아있습니다. 준비가 끝났다고 하네요. 뽀누나의 그 APM 심장박동수라며. <laughs> 자, 준비가 끝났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정말 다시 한번 희망의 불꽃을 조심스럽게 가지고 갈 수도 있습니다. 보혜 대 뽀누나의 경기 투혼으로 초대합니다. 네, 채팅을 봤더니 언니 안녕하세요라고 보혜가 그랬더니 뽀누나는 대답을 안 하고 막 울어. <laughs>
아, 쉽지 않은 상황이긴 해요.
아, 어렵죠.
너무 강력한 선수와 강력한 무대지만 늘 얘기했듯이 또 이런 상황에서 잘하는 선수들이 있어요.
어려워요. 어려워. 네. 네.
뭔가 평상시 상황보다 불리하고 되게 어렵고 이목이 많이 집중되는 상황에서 제 기량을 발휘하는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뽀누나 선수가 이번 대회, 이번 경기에서 좀 더 본인을 부각시킬 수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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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은 여성 선수들 사이에서 또 그 판을 유지한다 그러죠.
네.
굉장히 애쓰고 계시는 분 뭘로 오시고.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면서 많은 선수들 많이 챙기고 있는 정말 고마우신 분인데 전 선수로서도 욕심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다시 한번 뭐 이 자리를 통해서 뽀누나에게 감사드립니다.
자, 보혜 선수는 안전하게 pylon 서치를 하면서 아마 포지 더블을 할 것 같고요.
네. 예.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안내 말씀을 드리죠. 차기 시즌 KCM 레이디스 종족최강전 2020 시즌 4. 올해 마지막 이제 2020 타이틀이 붙은 마지막 시즌이 될 건데, 예, 각 종족 여성 선수들 테란팀, 저그팀, 토스팀을 진두지휘할 감독들을 공개 모집합니다. 기한은 좀 길게 잡고 있고요. 생각 있으신 선수들은 저에게 쪽지를 통해서 의사를 표현해 줘도 되고 세 종족 다 신청하셔도 됩니다. 내가 테란이라고 일하고 그래서 꼭 테란할 필요 없습니다.
네, 자, 이제 토스는 two search 돌리면서 안전하게 무난한 포지 더블을 보여주고 있고, 저거는 overlord 서치 이후에 드론 서치를 하나 더 보내주고 있는 모습.
예.
현재까지는 별다른 이슈 없이 무난하게 진행되는 상황이에요.
예. 그러니까 별다른 이 상황이 없고 지금 진짜 뽀누나 선수의 심경만 한번 좀 읽혀집니다.
네, 자, 이러면서 아직까지는 시작됐어요, burrow.
<laughs> 보로브.
근데 한번 보내주죠.
<laughs> 예우인가요? 예우?
예, 이게 원래 두 번째 overlord도 받고 저 드론도 충분히 칠 수 있는데 뭔가 좀 더 안정적으로 서치하고 가겠다.
예우. 언니. <laughs> 아, <laughs> 아니네요. <laughs> 가차 없네요.
네, 네, 본진에서 바로 괴롭혀주고 있고, 원래 two cannon까지 안 지어도 돼요.
근데
넥서스를 짓고 캐논을 지어도 되는데 정말 안전하게 하겠다, 정말 변수 없이 하겠다 라고 이렇게 안정지향적으로 하고 있을 때 뽀누나 선수가 좀 더 부유한 플레이를 통해서 주도권을 잡고 게임을 풀어 나가야 돼요.
예. 원래 저렇게 안 하는 게 보혜 선수잖아요.
네, 좀 더 째거나 약간 외줄타기 느낌으로 나리선 플레이를 하는데 완전 안정지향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진짜 two cannon을 박아버렸어요.
그렇죠. 과연 오늘 진짜 그날이 될지 뽀누나가 보혜를 잡는.
충분히 시작 자체는 되게 좋은 시작이기 때문에 상황 자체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요.
예. 예, 딱 맞아요. 그러니까 지는 아까 그 이영환 감독이 말하는 것도 지는 경우가 있다니까요.
이게 본래 게임이면은 이제 선수들의 실력을 떠나서 상황만 보면은 7대3까지 기울어질 수 있는 결과표거든요.
네, 맞아요.
왜냐면 토스가 넥서스를 가져가고 캐논을 지을 수 있는데 캐논을 먼저 지었고 그 캐논도 저글링 두 기밖에 안 찍었는데 two cannon을 지어주는 상황.
맞아요. 돈을 300원을 거기 썼는데요, 뭐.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차이가 테크 차이로도 벌어지고 일꾼수 차이로도 벌어지고 그럼 물량 차이로도 벌어지고 이후에 발질의 물량도 차이가 벌어지기 때문에 확실히 저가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데 뽀누나 선수가 저글링을 지금 4기까지 찍고 lair를 안 찍는 걸 보면은 아마
아마
hydralisk den을 앞마당에 올려주고 있죠.
예. 그러면 보혜는 건물이 안 올라가니 앞마당에 또 내려가.
네.
아, 아직 안 내려가네요.
이게 본진의 hatchery가 lair로 변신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앞마당에 추가 건물이 있다라고 생각할 건데 그렇기 때문에
오!
이거는 되게 좋은 결과예요. 왜냐면 앞마당을 보여주기 전에 probe를 잡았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타이밍에 만약 앞마당에 hydralisk den을 봤다 그러면 프로토스는 선아둔을 올렸을 거예요. 근데 앞마당을 못 봤기 때문에 stargate를 올려주면서 플레이를 할 거고, 그러면 저그는 원하는 973 타이밍을 <laughs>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되게 긍정적인 신호고,
그래서 hatchery가 더 지금 설마 나오고 있어요. <laughs>
예, 지금 저 zealot이 만약에 저그 앞마당으로 안 뛰고 12시로 뛰고 그 12시에 4저글링이 지금 도착해 있는데 저 저글링이 zealot을 잡아준다면
설마가 사람을
토스 stargate 올리고 있거든요.
맞아요.
12시에 온 zealot을 저글링이 여기서 딱 대기하고 있는데 저 저글링으로 저 zealot을 잡아주고,
잡아주고 드론은 살려주고 드론 살려주고.
그렇지, 드론 살렸어요.
왜 숨죽이게 되지? 숨죽이게 <laughs> 됩니다.
히드라가 보이나요? 히드라가 보이나요? 아, 히드라 때리네요.
보였어요. 그러면 이제 대응을 하겠죠.
이러면은 좀 아쉬웠던 게 전 개인적으로 히드라를 안 보여주고 히드라를 모은 다음에 기습으로 올인해주길 바랬거든요.
예. 예. 그쵸? 어? 예.
사실상 이렇게 되면은 적당히 압박 이후에 운영을 가야 되는 상황이 나왔어요.
아우.
왜냐면 토스 입장에서 특히 방금 two cannon 박는 보혜 선수의 심리를 봤을 때 캐논을 한 8개를 박지 않을까.
예. 변수를 없애기 위해서 보험 들고.
네, 근데 그마저도 corsair가 있기 때문에 corsair로 보고 적당히 박을 것 같아요.
예. 자, 운영을 하기에는 사실상 자, 일단은 와가지고 캐논이 두 동일 때 아직은 단촐하죠. 아유, 아유, 아유.
근데 적어도 포지는 깨줘야 돼요.
그렇죠.
적어도 포지는 깨줘야 되는 상황인데,
자, 지금 overlord 하나가 잡힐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몰아칠 수 있는 기회는
자, 게이트 먼저 파괴를 해주고 사업이 될 때 포지는 깨주고,
예. 자, 막혔고요. 인구수는 캐논은 추가되고 있습니다.
네, 캐논을 많이 지어주고 있죠.
아주 많이 지어주고 있죠. 보험 들어주는 거죠, 뭐.
자, 이제 위치 옮겨서 포지.
자, 이 이후에 뽀누나 선수에서 larva에서 나오는 유닛이 중요하거든요. 드론과 lair.
일단 드론걸 lair tech.
올인보다는 운영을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더욱 앞마당에 forge를 날려줘야 되는데 히드라 한기가 앞마당이 없나요? over 지키는 히드라가?
그러다 보니 저 overlord는 또 죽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네요.
아, 히드라 지키는 overlord가 없으니까 앞에 forge는 깨졌어요.
예. 자, 문은 열린 4cannon 정도인데 히드라 다 회군합니다.
네, 히드라가 다 돌아오고 있고 overlord는 두 기까지 짓고,
예, 돌아서서 잡을 거. 이 overlord까지.
네, overlord가 많이 죽고 있는데 이 overlord는 지킬 수 있죠. 히드라 컨트롤 해주면.
예. 체력이 50, 40, 30, 20. 네, 살려냈습니다.
네, 이 overlord는 지킬 수 있어요.
살려냈어요.
이러면서 토스는 추가적으로 건물을 어떤 걸 올리고 있나요? 게이트를 늘려주면서 templar archive를 올리고 있고 게이트를 좀 빨리 늘려주고 있죠.
예.
포지를 두 개를 짓기보단 one forge에서 업그레이드 돌리면서 zealot을 한번 발질 한번 쓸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예. 호들갑을 떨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드론 추가 생산됐고 히드라들 여기 나와 있는 모습, 그리고 아직까지 살아있는 커세어 2kill 기록되어 있는 커세어.
네, 이러면서 드론 채워주고 있고 6hatchery까지 늘려주고 있는 모습. 이러면서 spire까지 올려주고 있나요?
Spire tech를 과연 뽀누나가 올릴 위치가,
네, spire를 바로 올리려고 하는, 네, 바로 spire를 올리겠네요.
예, 위치는 spire 올릴 만한 위치입니다. Spire tech.
자, 이러면 상황상은 적어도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에요. 드론 가득 채우고 있고, 예, 뽀누나 선수가 충분히 잘 풀어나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토스의 발업 zealot을 한번 잘 막아야겠죠?
<laughs> 상황상은 <laughs> 예, 예. 그렇죠.
자, 지금 상황은 토스가 공일업 돌려주면서 게이트에서 zealot을 찍어주고 있고 templar를 뽑기보다는 발질로 한번 흔들면서 게임을 따라가겠다는 생각인데 저거는 일단 드론은 가득 채워주고 있어요.
예. 예.
챔버에서 업그레이드도 잘 돌려주고 있을 거고 lurker업도 되게 빨리 잘 찍었어요.
오! 자, 이 정도 상황만 딱 보면은 좋아요.
되게 안정감 있게 되게 잘하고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urker 업글도 빠르고 spire도 빠르고 이러면 운영하는 상황 자체는 저그가 많이 좋아요.
예.
드론도 가득 차 있고
야, 저그 팀도
되게 잘하고 있는데요, 뽀누나?
발전을 계속 하고 있네요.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예, 인정입니다.
예, zealot이 오면 어차피 러커가 뜨기 때문에 lurker로 수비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드론을 채워줘서 드론 한 부대씩 채운 다음에 히드라 lurker 물량 싸움을 해도 되거든요.
예.
자, 이건 와봤자 zealot 보면은 빠져야죠.
예, zealot 있고 lurker 있고 뭐 못 들어가죠, 못 들어가죠. 오호, 오호라, 오호, 잠깐.
오, 잘 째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그리고 속업된 overlord로 토스가 뭐 하는지 한번 쓱 봐주는 것도 좋고 시야확보도 되게 잘 돼 있고 토스 입장에서는 생각이 많아요 지금. 러커가 탔나? lurker drop인가 하고 캐논을 지금 지어주는 모습이고요.
어허, 캐논, 캐논.
자, 지금까지는 잘해주고 있는 뽀누나입니다.
네, 지금 상황 자체는 되게 좋아요.
예.
이러면서 저그는 계속 드론 채워주고 히드라 lurker를 뽕 빼면 되거든요.
예. 이 체제 챔버까지 overlord 하나 잡아줬습니다만은.
챔버도 하나 더 늘려주고,
자, 이 다음이 문제죠.
자, 드론도 가득 채웠고 지금 저 상황 자체는 저그가 많이 좋아요.
예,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뭔가 보혜도 이거 심상치 않은데라는 생각을, 이거 뭔가, 예.
네. 기운이 지금 저그에게 너무 좋게 드론이 가득 차 있잖아. 한 대씩 가득 차 있고 이건 6hatchery에서 히드라만 지금 가지고 있는 돈 다 써주면은 토스 입구를 조일 수 있는 각도 뜨거든요.
자, 그 판단이 이제 서느냐의 차원으로 넘어갑니다.
네. 드론도 정말 잘 붙여줬고 정말 지금은
오!
뽀노 선수가 준비한 게 있었어요. 지금 상황 자체는 한 7대3 정도로 계속 저그가 좋은 상황이거든요. 인구수가 저 돈을 다 쓰면, 원래 돈을 다 쓰면 인구수가 똑같은 상황이에요. 원래 기본적으로 저그 대 토스는 토스가 인구수를 한 20 정도 앞서가는 상황에서 플레이를 해가는데 지금 저 돈을 다 쓴다고 가정하면 인구수가 똑같을 예정이고 lurker를 더 찍어주면서 3시에는 드랍일까요?
야, 뒤에 모여 저기 승강장인데 저기 모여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셔틀이 마냥 온다면 중간에 격추를 시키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고,
아, 요격? 자, 일단 고통받고 있는 overlord긴 합니다만은,
뽀노 선수 되게 잘하고 있어요. 12시에서 아마 좀 발업이 안 된 저글링이 뛰어오는 속도거든요.
예, 저글링과 히드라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근데 overlord 트러블이 계속 생기면 안 돼. 이제 그냥 overlord를 한 번에 잔뜩 찍어가지고 인구수를 쫙 뚫어주고.
그렇죠. 차라리 여기는 아직까지, 오, 뭐야?
오, 몰래 멀티인데 몰래 멀티에 모든 걸 다 걸었어요.
Twin hatchery. Twin hatchery.
자, 토스는 이제 물량을 가져서 나올 텐데 이거는 sunken lurker로 수비 이후에 6시에도 토스 넥서스를 견제할 수 있는 저글링을 두고, 야, 지금 이러면서 하이브를 가나요?
예. 6시 모였네요. 예. 체크.
하이브 지으려고 이제 Queen's Nest 지으려는 드론이 대기하고 있네요.
아직까지는 지금까지는 너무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야, 자, 앞마당에 lurker가 어느 정도 있나요? Lurker 수도 좋고 12시도 lurker 방어 잘 돼 있네.
꽤 돼.
예, lurker 방어가 돼 있네요. 12시도 sunken 좀 지어주면 방어하고 9시만 몰래 몰래 잘 돌리면 지금 이 정도면은 이해용 감독 누워있다가 자세 고쳐 앉았거든요.
와. <laughs>
자세 고쳐 앉았어요. 지금 이 정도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정도면은 충분히 잘하고 있고 사실 무난한 사이즈로 봤을 때 일반적으로 토스가 많이 안 좋은 상황이긴 해요.
그렇죠. 예. 아무리 봐도
저그가 하이브도 빠르고 챔버 업그레이드도 좋고
양이 쏟아질 거고.
드론도 너무 가득 차 있고 지금 저 7시 가는 zealot이 9시만 가지 않는다면, 자, 이 zealot이 여기서 멈춘다면,
예. patrol을 어느 쪽으로 하냐면은,
아, 시프트로 9시를 찍은 것 같아요.
자, 일단은 zealot이 9시간에요. 9시간에 빈틈이 없다.
빈틈이 없다.
이혜훈 감독 다시 누웠어요.
<laughs> 다시 누웠어요.
지금 자세 고쳐 앉았다가 다시 누웠어요.
여기 hatchery 둘이나 있다.
근데 지금 토스 병력 여기 있는 걸 보면은 뒤늦게라도 9시에 sunken을 박아주면서 방어 라인을 만들면 충분히 수비하기 좋은 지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아까 말하신 이제 힘이 그쪽으로 쏠리게 되거나.
네, sunken을 짓기에도 드랍!
오오오오오오. 폭탄인데 거기군요?
아니 지금 이런 플레이까지 해준다고요?
Lurker 나왔고? burrow 해야죠. 자, 거기 신경 쓰고 있나 봅니다.
자, 오히려 토스가 9시를 와줘야 좋아요.
그렇겠죠, 그렇겠죠, 그렇겠죠. 여기 이제 보고 대충 사이즈가 들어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
정면은 정말 딱 하나만 해주면 돼요. scourge로 옵저버, 이 옵저버 한 기만 한 번만 끌어주면은
옵저버만 거는 둘.
두 기를 한 번만 끌어준다면 드랍은 떠나고
자, 갔던 뭔가 파란색이 올라오긴 합니다. 공방임에 끝난 그 토스의 병력.
정말 저 observer만 끊어줄 수 있다면,
자, 출발했어요. 길 떠났어요. 지금
observer만 끊어줄 수 있다면. 근데 제 생각에 이 오버가 다 탔을 것 같진 않고 옵저버 끊기용 오버는 뒀어야 돼.
우와,
뭐 templar를 두고 있어요.
templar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옵저버는 산업저버, 옵저버는 산업저버.
잠깐, 이거 토스 앞마당으로 가나요? 벽에 붙어 가야 되거든요.
앞마당으로!
아, 이게 2시 벽에 붙어가지고 토스 본진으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앞마당을 지나서 왼쪽으로 지나서 5시 쪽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는 선을 떨어졌어야 되는데,
예, 예, 누웠어요 다시.
아, 방금 또 자세 고쳐 앉았다 다시 또 누운 이해훈 감독.
예, 이예훈 감독은 누웠습니다. 예, 장렬히 한번 쏟아부어봤던 뽀누나.
그림 자체는 정말 잘 그렸어요.
잘 그렸는데, 아,
진짜 밑그림 너무 완벽하고 색칠도 거의 다 끝나가는 상황에서 물감을 엎어버렸어요.
이보다도 잘 그릴 수, 그동안 지금까지 제가 봤던 뽀누나의 플레이 중에서 가장 그림을 잘 그렸던.
아, 네, 저는 제가 알던 뽀누나 플레이 중에서 진짜 최고로 잘해줬어요.
네, 맞아요.
근데 지금도 토스 정면 병력 잡아먹으면 저가 괜찮아요.
그렇긴 하죠. 예,
지금 저가 가지고 있는 자원 다 쓰면서 마당에 sunken 잔뜩 짓고 이 병력 잡아먹으면 지금도 저가 괜찮아요.
예, 한번 턴 확 돌려가지고 자원이 많이 남아요.
예, 지금도 예, 제가 봤을 때 저 overlord 숫자에 비해서 병력 별로 안 탄 것 같거든요.
예,
빠르게 수습하고 하이브 터졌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누르면서 지금도 저가 괜찮은 상황이에요. 놀랍게도 지금도 저가 괜찮거든요. 돈만 빨리 빨리 써주고 canal 뚫어주고 빨리 병력을 쪄 돈을 집중하면은 1,400원이면은 인구수 대략 한 25 정도 찍을 수 있거든요.
놀랍게도. 오, sunken.
지금 인구수 25가 많으면 115예요.
예.
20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충분히 막을 수 있는데 인구수가 막혀버렸어.
자, 그런 거를 감안을 이제 해서 다시 한번 압박을 주기 시작하고 있는 보혜 선수입니다.
아, lurker가 없어요.
근데 어쨌든
lurker가.
저그 팀에게도 앞으로의 이제 희망이 좀 보이는.
아, 이거 lurker 나올 때까지만 토스가 좀 늦게 와준다면 storm이 많기 때문에 저 lurker에다가 storm을 쓸 것 같거든요.
예, 자 high templar 많이 왔습니다. 그쪽으로 storm 일단 이쪽에 쓰고 lurker 하나 잡고 뒤쪽에 뭐가,
저 lurker에다가 storm 쓰다가 observer에다 쓰는 거 아니면 이거는 거의 뚫릴 각이에요.
자 egg가 sunken 완성.
조금만 더 집중해서 돈만 다 써준다면 적어도 막을 수 있어요. 9시 병력도 오고. Templar 긁어주면 templar 긁어주세요.
Lurker burrow 긁어주세요. Templar가 근데 뭐, 빗겨나갑니다. 그쪽으로 storm을 쓰면서
아, 근데 아직 병력 오면 막을 수 있어요.
지금 9시에서도 병력이 올라오고 있고
토스가 업그레이드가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거든요. 2, 1업인데 저거 업그레이드도 아마 어느 정도 따라왔을 거예요. 1, 1업 정도. 그래. 이 정도면은 막을 수 있어요. 이거 zergling 오고 후속 나오고
자원을 조금 순환을,
자금 조금만 더 쓰면.
야, 이 시간까지 버티고 있는 것도 대단합니다.
이야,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요 진짜.
예.
자, 이러면서 6시 멀티도 확인했고 6시 멀티랑 7시 멀티를 타격하면은 이거는 뽀누나 선수가 이기는 게임이 돼요.
오, zergling 또
9시에 드론이 찼거든요.
zergling.
예, 6시 지금 zergling 뛰어가고 있죠. 6시 뛰어가고 있어요.
오! Cannon 완성되기 전에 취소?
6시도 시키고 nexus 점사하고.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그러니까 자원만 좀 잘 쓰면은, 왜냐면 9시가 그대로 버티고 있고 7시는 아직 활성화가 안 됐고.
예, 지금 가스 2000 있는 거 lurker 두 부대 뽑으면 nexus 취소시키고.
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 지금 아드레 업적을 인해서,
아나럽 된 1, 1업 zergling이라서.
예, 잠깐만, 이게
야, probe 7시로 가는 거 보면은 저 probe 쫓아가다가 7시로 확인할 수 있는.
자, 이게 그림 묘해지는 거.
잠깐만.
잠깐, 인구수가 잠깐만, 인구수가 말도 안 돼.
저 뽀누나 선수 이길 수 있어요.
이거 말도 안 돼.
7시 overlord가 가면서 corsair가 밀고 있어요. 7시 corsair가 밀고 있어요. corsair가 밀고 있어가지고 봤어요.
자, 이게 아주 간단해졌습니다. 보혜가 자원이 없어요.
야, 이거 7시에 drop하면 되거든요.
자원이 7시에 이거
drop하면 돼요, drop.
drop이 근데 안 가고, 잠깐,
잠깐만, 지금 이혜용 감독 다시 자세 고쳐 앉았어요, 지금.
인구수가 역전이 됐어요. 86대 99.
이거 이길 수 있거든요.
예, 그리고 defiler 다 완성됐어요.
이거는 사실 이긴 상황이에요.
예? 이게 뭐지?
상황 자체는 이긴 상황이에요.
이게 상황이죠. 쏟아 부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토스 본진 자원이 말랐고 앞마당 자원이 말랐어요.
아, 돈 들어올 데가 없어요. 돈 들어올 데가.
7시만.
잔미네랄 98.
이거 7시를 줘도 저그가 유리한 상황인데 7시 타격할 수 있는 상황.
갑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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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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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들아.
무리만 안 하면 되거든요.
소모전에도 예, lurker!
야, probe!
Lurker!
Probe!
Lurker!
Probe! Probe! 잠깐, probe 한번 더 오거든요.
자, hydra가 그 probe를 중간에 끌어준다면
소모전만 해도 돼요. 아마 저그는 후속 업그레이드를 찍었을 텐데 토스는 포지가 쉬고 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돈도 없어요. 돈도.
포지 쉬고 있어요. observer가 없는 것 같거든요. 이거 lurker.
Storm을 해결.
자, 시간을 주면 근데
자, probe를 저글링이
얘 지금 이게 뭐냐, 보혜도 스턴 상태 온 것 같아. 이게 무슨 일이?
야, lurker drop!
Lurker drop!
야, 이런 2업이 돼 있어요. 방금 lurker 2업이었거든요. 그럼 저글링은 몇 업인가요?
1, 2업.
지금 히드라 공업이 2업에 방업이 2업이고
보혜 자원부 34에서 멈췄어요.
drop을 좀, 아니 이거 뽀누나 선수 맞나요?
뭐지, 뭐야 이게? 뽀누나 맞아? 뭐야 이게?
아니 이게 뽀누나 선수가 맞나요?
아니 세상에 나 이거 뭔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에요 세상에.
야, 이거 견제까지. 아, 이거 뽀누나 선수가 맞나요 이거?
자원 채취가 계속 중단되고 있어요.
아니 이런 플레이를,
아니 drop을 또 한다고?
야 이거는 또
지금 입을 못 다물고 있는 <laughs> 이영한 선수.
이런 플레이를, 이게 뽀누나 선수는 저는 이제 카덴지 세나를 활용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전 마지막에 둔 줄 알았어요.
깍두기 또 왔어, 또 왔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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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ker burrow!
근데 그런데 뽀누나 선수가 에이스 선수예요.
아! Lurker burrow 저거리까지 같이 내렸습니다.
이 경기력이 말이 됩니까?
이거 말이 안 돼요. 지금 인구수가 48 그리고 미네랄 156.
이 경기력이 말이 됩니까?
말도 안 돼. 이게 뭡니까?
오늘 보여준 7명의 출전한 선수 중에 가장 경기력이 좋아요.
이게 뭐야? 자, Nexus storm 씁니다. 지금 근데 당황하죠.
야, 당황했어요 보혜 선수가.
당연히 당황스럽죠.
넥서스에다가 스톰을 지지고 있고
또 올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11시에 멀티를 피고 있고. 야, 이거는 정말 그 우리가 예전에 봤던 sunken lurker 수비 이후에 토스를 요리해왔던 저그의 황금기 시절 2000년도 때 초반 운영형 저그의 끝판왕
예. 또 왔죠. 또 왔죠. 옵저버도 지켜야 됩니다.
sunken lurker로 수비하고 안알된 저글링으로 견제를 하는
이제. 어제 감동 받으셨어요? <laughs> 이 영화를.
이 정말 그 제가 그 학생 시절에 스타크래프트 보면서 프로게이머를 꿈꿀 때 나왔던 그 저그의 스타일이거든요.
지금 dragoon 한 마리 뽑기도 빡빡해요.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와, lurker. 야, 이런 플레이를 레종체에서 뽀누나 선수가 업그레이드도 지금 다 따라오고 있고 저그는 이미 업그레이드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이가 없네.
이런 플레이를 보여준다고요?
어이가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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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왜 이 선수가 이때까지 안 나왔는지, 왜 이제서야 나오는 건지.
<laughs> 아니 난 미치겠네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저는 오늘 빨리
갑니다. 이거 지금 보에 잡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오늘 10시 전에 퇴근하는지 알았어요.
네, 자 잠깐만.
근데 이런 경기를
High Templar 있긴 합니다. High Templar mana가 무한이 아니고, 자 일단은 오기 시작하고 있는 뽀르랑 저글링 먼저 내리고 스톰도 한 개가 있습니다. 스톰 씁니다만은
lurker를 한 개씩 스톰 빼면서 스톰은 무한이 아니잖아.
예, 아 무한이 아니죠.
내 자원은 무한이야.
저글링.
내 lurker도 무한이야.
자 그리고 lurker burrow 뒤에 대기 타고 있는 lurker 더 많아요.
이거를 침착하게 lurker 한 개씩 한 개씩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 진짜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lurker burrow GG.
도대체 이 침착함은 어떻게 나올 수 있는 거지?
GG!
어떻게 이런 선수가 남아 있었죠? 어떻게 이런 플레이를 보여줄 수가 있죠?
와, 잠깐만.
제가 이때까지 본 여성 저그 선수 중에 가장 완벽한 운영을 구사했어요.
와, 완벽했어요.
정말 완벽한 운영을 구사했어요. 이거는
아, 진짜 잠깐만. 정말 인간적으로 박수입니다.
히드라를 안 쓰고 sunken lurker 이후에 그 drop을 해주는 이 운영은 진짜 그 운영의 저그 운영의 끝을 보여줬어요.
네. 아,
정말.
저그 팀은요, 사실 오늘 여기서 뭐 애공이 뽀널 잡아서 결승에 토스가 간다고 해도 여한이 없을 거고, 예, 진짜 오히려 이긴 게 <laughs> 북산 엔딩 상관없어요.
이거는 선수 잘못이 아니었어요. 제가 봤을 때 박지혁 감독이랑 이영환 감독이 잘못이, 이런 선수를 뽑질 않았어요.
예. 참.
이런 선수를 두고 뽑지 않았던 감독이었기 때문에 벌을 받은 거예요.
분위기 어떻습니까? 나 지금 되게 궁금하네.
와, 진짜 그 박태민 선수 운영의 마술사 전성기 시절의 플레이어스.
뽀누나가 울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지금 진짜.
진짜 저 어렸을 때 봤던 그 제가 동경하던 프로게이머들의 경기를 보는 정말 sunken lurker 수비하면서 이 drop하는, 와, 진짜 박태민 선수였었어요. 정말.
그 또 저는 어떤 게 제일 그 주최자로서 바라냐면요. 저는 보라도 그렇지만 저렇게 새벽까지 스타만 하고 이런 선수들이 저는 이겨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사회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맞습니다. 그게 현역 시절에도 감독님들이 바라는 마인드였어요.
예.
가장 오랫동안 연습하는 선수가 가장 잘했으면 하고, 가장 잘하는 선수가
다음 게임 가야 되는데 뽀누나 지금 몸 씻기 전에.
당신은 체력 방전되면 안 돼.
알았어.
방전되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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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맵 보겠습니다. 예.
빨리 다음 게임. 자, 맵만 보면 돼.
빠르게 다음 맵 봐야 돼요. 예.
맵만 자, 맵.
빠르게 빠르게. 아니야. 오통계 지금 터지면 안 돼. 더 남았어요 아직.
예.
지금 더 큰 거를 준비하셔야 돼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 확실하게.
진짜 그리고 김윤중은 화났을 것 같은데요. 방심하죠. 근데 이게 방심한 게 아니라 되게 안전하게 했잖아요.
근데 이 정도면은 상대편 감독도 감동했을 것 같아요.
되게. 네, 되게 안전하게 했거든요. 방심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와, 저런 선수가 남아 있었다고?
예.
립더 스톰. 와, 333개.
이렇게 여기 퍼스트가 그 군님도 종체계.
종책에 감사합니다.
아, 또 종족최강전 진짜 종최전 제가 주최하는 의미가 이런 거예요, 진짜. 그 언더독의 반란 그리고 누구나 질 수 있고 누구나 이길 수 있는.
제가 봤을 때 7,000개는 적어요, 아직.
예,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왜냐면 아직 끝난 게 아니라서.
아직 이 경기까지 더 충전해 놓으셔야 됩니다.
와, 진짜.
이런 선수는 정말 정말 스타판에 꼭 필요한 선수예요, 정말.
예. 예.
이 진짜 제가 저그 여성 선수 경기를 보면서 아, 뭐랄까? 아, 이 그 감동을 느꼈어요.
네, 저도 그래서 아까 예, 오늘 세나 선수의 경기도 그랬고
정말 이거는 와, 이 뭐랄까?
꿀비도 그랬고 뽀누나가 마지막에
진짜 그 기존에 가르치는 그런 양상이 아닌
예, 예. <laughs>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정말 그 새로운 우리가 그때 어렸을 때 봤던 조용호, 박태민, 막 박성준 막 이런 선수들이 활약할 때 나왔던 그 운영형 저그였어요.
아, 예.
sunken lurker로 수비하면서 drop하고 sunken lurker로 수비하면서 drop하고.
오늘도 10시가 넘는구나. 근데 감동이네요, 진짜. 예. 뭐 여러분들 다들 감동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예. 뭐 보람 있네요, 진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통해서 선수들한테도 감사드리고 감독들한테도 감사드리고 또 봐주시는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도 레종체가 잘해봐야지라는 생각을 했을 것이고 또 아프리카 TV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리고 아 멋지다.
정말 제가 딱 해설하러 올 때마다 이 감동적인 경기 하나 있어요.
아 진짜 멋지다.
저번에는 보라 선수가 굉장히 올드한 본진 투팩으로 보혜 선수를 잡았거든요.
아 멋지다. 네. 네.
본진 투팩 정말 안 나오는 build예요.
맞아요.
본진 투팩 탱크 타이밍으로 잡았는데 와, 오늘은 또 sunken lurker 이후에 이 drop 운영 9시 몰래 멀티
어택러시? 참, 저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진짜 와, 딱히 보혜 선수가 뭔가를 못하지도 않았어요. 보혜 선수 최적화로 병력 잘 뽑아내고 멀티 체크도 잘 하고 견제도 잘 넣고 했는데
네. 네. 아 감동에. 자, 사실 그 남성 종족 최강전 같은 경우는 멋진 경기가 나옵니다. 레종체는 가끔 감동을 주잖아요, 우리에게.
에휴.
이래서 또 그 종최와 레종최 다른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설마.
자, 저는 이 경기 5대5라고 봅니다.
아, 왜 내가 가슴이 뛰지? 아, 엄대 엄.
이제는 김윤중 감독이 누워있다가 자세를 고쳐 앉고 이해훈 감독 또한 집중해서 응원할 수 있어요.
애공과 뽀누나의 상대 전적은 31대 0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 이 한 경기로 10월 15일에 펼쳐질 레종최 결승전 테란과 그 상대가 결정지어집니다. 뽀누나와 애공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진짜 뭔가 오늘.